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에 무려 오십 퍼센트의 상호관세 폭탄을 통보했습니다. 지난 사월 발표 때의 십 퍼센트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포인트나 오른 건데요. 문제는 브라질의 정치적인 이유를 들며 관세 인상을 통보했다는 겁니다. 박영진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브라질 등에 보낸 관세 서한을 이번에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무려 오십 퍼센트의 관세 폭탄을 날린 브라질 대통령에게 보낸 서한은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중단하라는 요구로 시작합니다. 보우소나루에 대한 재판은 마녀사냥이라며 즉시 끝내라고 압박했습니다.
The White House was uh, weighing whether to send another.
물론 브라질의 관세와 비관세 장벽 등도 거론은 했습니다.
Brazil, as an example, has been uh, not good to us, not good at all. They're based on very, uh, very substantial facts and also past history.
하지만 정작 팩트는 미국이 브라질의 무역 흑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지적했습니다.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은 대선 패배에 불복하며 쿠데타를 모의한 혐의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강경 보수 성향으로 남미의 트럼프로도 불리며 집권 일기 트럼프 대통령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인물.
Terrific man. He's done a fantastic job. Our relationship has never been closer, and it's great to have him here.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지난 칠 일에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보우소나루를 옹호했습니다. 이에 룰라 현 대통령은 트럼프를 향해 황제는 필요 없다며 발끈했습니다.
Esse país tem regra e esse país tem um dono chamado povo brasileiro. Portanto, dê palpite na sua vida e não na nossa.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과 좋은 관계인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관세를 휘둘렀다는 건데, 뉴욕타임즈는 트럼프가 관세를 얼마나 만병통치약으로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특별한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
We're not happy with Putin. I'm not happy with Putin. I can tell you that much right now. So we are, uh,
펜타닐과 불법 이민자 문제 해결을 위해 관세를 지렛대로 삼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는 관세를 무기 삼아 다른 나라 정치에까지 개입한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YTN 박영진입니다.
Howard, I would say it could be maybe as many as.